아, 근데 제가 요새 우리 교실 밖에 있는 친구들이랑 격차를 좀 벌렸으면 좋겠다, 이 문장에 좀 꽂힌 이유가 뭐냐면은 그 제가 존경하는 과학 강사분들 중에서 그 마이맥에 화학하시는 김준쌤이 있어요. 근데 김준쌤 왜 존경하냐면은 그 런칭하실 때 슬로건이 화학 일 컷 오십 점 만들겠습니다. 요게 이제 김준쌤 슬로건이셨거든요. 근데 와, 그거 보고 나도 지구과학 일 컷에 유의미한 영향을 좀 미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막 했어요. 근데 김준쌤은 지금 돌아보면은 진짜 영향을 미치셨잖아. 그러니까 일 컷을 높이는데 기여하신 것뿐만 아니라 거의 과목 자체를 파괴해버리셨는데, 근데 제가 이제 이 생각을 언제 했었냐면은 저도 일 컷에 영향을 준 적이 있거든요. 믿기지 않겠지만 뭐냐면은 작년 삼월이었었는데 전국 단위 시험은 아니었고요. 더프였어요. 더프. 근데 작년 삼월 더프가 평균이 아니라 일 컷이 삼십일 점 있던 적이 있거든요. 진짜 어려웠어요. 그러니까 혹시 막 저장소나 아카이브 이런 데서 막 돌아다니면 풀지 마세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하반기 더프는 괜찮은데 난도 조절에 실패했어요. 막 뭔가 킬러가 어렵다기보다는 막 일 번 오답률 육십오 퍼센트, 이 번 오답률 칠십 퍼센트 막 이렇게 세팅되면서 일 컷이 막 다운된 거야. 그래서 사실 이게 사탐렁 조장 시험이었는데, 그래서 내가 이제 재종 수업 들어가는데 이 일 컷을 보고 도저히 납득이 안 돼가지고 그걸 삼십일 점 좀 너무하잖아. 막 씩씩대면서 잔소리하려고 들어갔어요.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때 더프 총 표본 인원수가 구천 명이었었거든요. 근데 재종이랑 단과랑 합치면은 그 중에서 내 수강생이 이천사백 명인 거야. 그러니까 누가 만든 일 컷이에요? 내가 만든 일 컷인 거야, 생각을 해보니까. 그러니까 어! 김준쌤 수업을 들었더니 일 컷이 오십이 되더라. 김진영 수업을 들었더니 <laughs> 일 컷이 삼십일이 되더라. 그러니까 포지티브한 영향, 네거티브한 영향인 거잖아. 아, 그래가지고 아, 이때부터 아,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조금 더 사명감을 가지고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이월달 개강, 재종 개강하면 총 수강생 비슷할 텐데, 문제는 전국 단위 시험들도 총 응시자 수가 한 칠만 명, 팔만 명까지 내려가지 않을까, 올해 그렇게 예상을 하더라고. 근데 이것도 좀 곰곰이 생각해보면은 와, 올해 책임이 막중합니다. 여러분들 이 일 등급에 다 들면은 이제 사 퍼센트 문이 닫혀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<laughs> 내 제자들만 일 등급에 다 밀어넣으면은 이제 일 등급이 끝나기 때문에 불가능하겠지만 그냥 행복회로를 풀가동하자면은 뭐? 너 김종수 만들었어? 그럼 넌 이 등급부터 시작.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런 니은 선지 같은 데서 격차를 좀 벌렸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말씀 불가능하겠죠, 그죠? 그렇습니다.